반갑습니다. 네, 유형 십팔 번 정수인 해의 개수가 주어진, 즉 특정한 해의 조, 개수가 주어진 유형들은 이 차 부등식에서 무조건 무조건 수직선을 그려라. 아, 물론 부등식이면 수직선을 그리는 게 당연한 건데 이 유형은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 항상 always. 아, 발음 좋다. always. 수직선을 그리고 think 수직선을 그려라. 그려라. 그리고 think 해야 돼. think 생각하여라. 무조건 수직선을 그리는 거야. 보겠습니다. 지금 연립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이걸 본능적으로 일 번식이라고 할까? 우린 본능이잖아. 연립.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x 플러스 a 본능적으로 이 번. 그렇지? 이 일 번과 이 번의 공통된 범위가 해지. 공통된 범위가 해인데, 범위가 해인데 이 범위 속에 정수 x의 개수가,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결론은 우리는 이 공통된 범위를 구해야 되겠다. 그리고 think 해야 되겠다. 뭘 그리면서? 수직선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해볼게요. 일 번. 오, 인수분해 상큼하게 되는 우리 친구들. x 마이 x 마이 육. 그렇지? 이놈이 영이 되는 값 이, 이놈이 영이 되는 x값 육. 영보다 작으니까 사이값이지. x는 그래 안 돼. 사이값이지. 됐나요? 뭘 그려요? 수직선을 그려라. 이쁘게 여러분 몽타주처럼. 보자. 빨간색으로 할까? 정렬의 빨강 이 번. 검은 점 육. 검은 점. 검은 점으로 이렇게 일 번의 범위가 되는 거야. 이 번 보자. 이 번도 상큼하게 인수분해네. 그렇지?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럼 a가 나오지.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a 빼기 일이 되지. 그렇죠? 그래서 x 마이너스 a, 그렇지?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네. 이 번식. 됐니? 그러면 보자. 이놈이 영이 되니까 a, 이놈이 영이 되니까 일이지. 그렇지? 그러면 사이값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또는 a가 일보다 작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우리 친구들. 둘 중에 하나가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먼저 첫 번째 경우로 할까? 그러면 얘가 일이고 이보다 일이고 얘가 a니까. 그렇지? 이렇게 되면 공통된 범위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이것은 안 돼요. 안 돼. 오케이? 안 돼요. 꼼꼼하게 해둔 거야. 머릿속에 생각해야죠.
그럼 일과 일이 어딨어? 우리 지금 이 경우에 일이 어딨어? 여기 있지? 이보다 작은 검은 점이고, 그 다음에 A가 그렇지? 그럼 정수의 개수가 세 개가 돼야 되니까 세 개가 돼야 되니까 이, 삼, 사, 이, 삼, 사가 들어가야 되지. 그렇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에 이제 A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럼 봐봐. 사지 여가 오가 있어야 되지. 그렇지? 그래야 공통된 범위에 정수 X의 개수가 이, 삼, 사, 세 개가 되는 거지. 오케이? 됐나요? 이거 등호 있으니까 검은 점. 오케이? 근데 오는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흰 점이야. 그러면 A의 범위는 사와 오 사이인데, 사와 오 사이인데 한쪽이 등호가 들어가면 한쪽은 등호가 안 들어가지. 그래 안 그래? 어떻게 찾는다고 했어? 그렇지. 봐봐. A가 사와 오 사이인데 검은 점 검은 점이죠. 색깔이 같지? 색깔이 같으면 등호가 들어간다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흰 점 흰 점이면 등호 들어가. 검은 점 검은 점 등호 들어가요. 같은 색깔의 점이면 등호가 들어가. 그럼 이쪽이 등호가 들어가면 이쪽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래서 답은 A는 사와 오 사이가 돼. 사의 등호가 들어간다는 거. 그게 포인트다. 이거 등호 어느 등호 들어가는지 선생님이 꼼꼼하게 설명했어. 검은 점 검은 점. 오케이? 예.